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이 2024 전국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강진 푸소, FU-SO 프로그램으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강진 푸소는 Feeling-Up, Stress-Off의 약자로 감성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전라도 사투리로 덜어내다나 내려놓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2015년 강진원 군수의 아이디어로 시작되었으며, 처음에는 학생단체를 대상으로 농촌 민박과 체험 프로그램을 연계한 것으로 시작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일반인 푸소, 강진에서 일주일 살기 푸소, 공무원 푸소, 청렴 교육 등 다양한 테마로 확장되었고, 이를 통해 총 63,436명이 방문하며 58억 3,884만원의 농가소득을 창출했습니다. 푸소는 코로나19 시기에도 유연하게 대응하여 다양한 패키지를 선보이며 명맥을 이어갔습니다. 강진군은 이러한 노력을 통해 지역문화 활성화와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하며 체류형 농촌관광의 새로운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수상은 강진군의 지속적인 혁신과 발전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강진원 군수는 주요 공약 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하며 지속적으로 우수 시책을 발굴해 강진군의 혁신적인 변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